상속세가 많아 상속재산을 팔아야 하는 상황, 상속세 처리를 못해 국가가 상속재산을 경매로 넘기는 사례 외에 강남 부동산이 매물로 나오거나 경매로 나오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. 바로 상속재산 분할과 유류분 반환입니다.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상속재산을 어떻게 나눌지 협의가 안 되면 남은 방법은 가정법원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하는 것밖에 없다는 내용은 이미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부모님에게서 강남에 있는 비싼 부동산을 생전 증여 또는 유언으로 받았는데 그 재산을 받지 못한 다른 형제들이 유류분 반환 청구를 소송을 하면 유류분을 부동산의 지분 또는 가액으로 반환해야 합니다. 먼저 강남에 있는 수십억 원, 수백억 원짜리 빌딩이 상속재산 분할 대상이라고 하면 사실상 이 재산의 분배 방법은 대금 정산과 경매밖에 남지 않습니다. 물론 지분 공유 방식도 있습니다. 그러나 지분 공유 방식으로 재산을 나눈다고 하더라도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텐데 결국 공유물 분할 소송을 또 해야 합니다. 대금 정산 방식은 상속인의 지분을 매수하거나 반대로 내 지분을 상대방에게 매각해서 공유관계를 끝내는 방법입니다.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인들이 이 재산을 공유하는데 이때 시세 감정평가액이나 상속인들이 합의한 액수를 기준으로 상속 지분을 팔거나 살 수 있죠. 그런데 강남에 있는 수십억 원, 수백억 원짜리의 부동산이 상속재산이면 상대방 지분을 매수하기 위해 역시 수십억 원 또는 수백억 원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그것도 지금 당장 현금으로 말이죠. 이런 큰 돈이 어디 있을까요? 이렇게 상속인들이 서로 상대방의 지분을 매수할 능력이 되지 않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특히 강남에 있는 비싼 부동산이 상속된 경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. 이 경우 지분 공유를 제외한다면 남은 방법은 이 부동산을 경매로 넘기는 것입니다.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에서도 유류분을 돈으로 반환하라고 판결 났다면 반환액이 수십억 원이 될 것입니다. 아무리 부모님에게서 강남의 큰 부동산을 물려받았다고 하더라도 다른 형제에게 줄 현금 수십억 원을 바로 동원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. 이 경우 다른 형제들은 판결 이후에 유류분액을 지급하지 않으면 이 건물을 경매로 넘길 수도 있습니다.